장기렌트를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이라면 어디서 어떤 차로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팔 년 이상 쭉 장기렌트만 전문적으로 영업한 저 김실장이 육하원칙에 맞춰서 하나씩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초기 기획 단계에서는 장기렌트라는 게 무엇인지 그냥 쑥 훑어보는 느낌만 주려고 했었는데, 이게 다른 채널 영상 볼 시간에 이 영상 하나로 끝낼 수 있게 해드리는 게 더 큰 이득을 드릴 수 있는 거겠다 생각을 좀 해서 내용을 꽉 채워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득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장기렌트가 무엇인지를 알아보도록 하죠. 이게 사전적 의미로서 신차 장기렌터카는 이 년에서 오 년 동안 장기적으로 신차를 빌려서 보험, 세금, 차량 관리, 사고 처리 같은 것들을 편하게 대행받는 서비스 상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과거에는 신차를 이용하려고 한다면 현금 구매 방식이나 할부 구매 방식 단 두 가지만 존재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다양화되면서 새로운 상품이 등장하게 되었던 거죠. 예전엔 가족 수가 많으니까 다 같이 모여서 집밥을 먹으면 더 저렴했지만, 핵가족을 넘어서 일 인, 이 인 가구가 대세인 지금 배달을 하거나 밀키트를 구매하는 방법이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되었던 것처럼, 신차를 내 이름으로 구매하지 않고 빌려서 타게 된다면 구매할 때보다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되는 상품이 만들어진 게 된 겁니다. 잠깐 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가용 차량의 증가율에 비해서 영업용으로 등록되는 장기렌트 차량들의 증가율은 더욱 높아지는 것이 보이시죠? 그만큼 변화된 시대에 맞춰서 변화된 신차 이용 방식이 점차 대중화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린 이미 길에서 허하호 번호판을 달고 있는 차량들을 많이 보고 있기도 하죠. 여기서 궁금해지겠습니다. 사람들은 왜 어떤 장점이 있어서 장기렌트를 선택하게 되는 걸까요? 장기렌트와 관련된 최신 설문조사를 보면 사람들이 장기렌트를 선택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초기 비용이 부담 없다는 점, 그 다음으로는 사업자일 경우 경비 세금 처리 방식이 용이하다는 점을 뽑았습니다. 차량 관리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점, 그 다음에 자산으로 인정되지 않아서 세금이 오르지 않는 이유도 상위에 있기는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고가 나도 할증이 되지 않는 것과 자동차세와 자동차 보험에서 자유로운 점은 좀 더 상위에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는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이 다양해지면서 신차 장기렌트의 장점이 더욱 부각이 되었고 보편화되었다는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짧게 요약해보자면 사업자만 혜택을 보던 예전과는 달리 이젠 누구나 찾게 되는 대세가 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나한테는 장기렌트가 어울릴까? 지금 말씀드리는 여섯 가지 중에 한 개라도 포함이 된다면 지금 이 영상을 계속 보고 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신차를 빠르게 받고 싶다. 두 번째, 높은 월 할부금보다 낮은 지출로 신차를 이용하고 싶다. 세 번째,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신차를 이용하고 싶다. 네 번째, 회사 직원이 이용하는 차량이라서 보험 할증을 걱정하고 싶지 않다. 다섯 번째, 건강보험 지역가입자 또는 연금 수령자여서 차량을 소유하게 되면 손해보는 사람이다. 마지막 여섯 번째, 사고 이력 때문에 자동차 보험료가 높거나 높아질 예정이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은 우측 상단에 나오는 영상 카드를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요. 아직 나가지 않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장기렌트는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알아보면서 큰 그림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 순서를 알게 되면 앞으로 설명드리는 내용들이 좀 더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먼저 차량을 선택해야겠죠. 내가 원하는 차량이 생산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재고가 있다면 어떤 트림과 어떤 옵션이 재고가 있는지 확인을 해서 차량을 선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렌트 조건을 선택해서 각 렌트사별로 견적을 비교해야 되겠죠. 받은 견적이 마음에 들으셨다면 렌트사가 승인을 내줄 수가 있는지 심사를 봐야 되고, 승인이 되었다면 제조사에 원하는 차량을 생산해달라고 발주를 요청하게 됩니다. 그 다음엔 생산 요청한 차량 혹은 생산이 완료된 선구매 차량이 계약자에게 배정이 되었다면 삼 일 안으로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는 계약 단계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개인과 개인 사업자는 전자약정을 하고 법인은 계약서를 직접 만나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초기 비용이 있었다면 계약 단계에서 입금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계약이 완료가 되면 제조사가 신차를 렌트사 집하장으로 보내주고, 집하장에서 신차 검수를 하고 번호판 등록을 하고 그 다음에 용품 시공이 완료되는 출고 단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렌트사가 고객에게 차량을 보내주는 단계가 인도라고 합니다. 자, 그럼 차량 선택, 견적 비교, 심사, 발주, 계약, 출고, 인도 총 일곱 가지의 흐름을 좀 이해하셨나요? 그럼 일 단계에서 설명드렸었던 차량을 잘 선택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약할 차량을 선택할 때 차량을 바로 받을 수가 있는지 기다릴 수 있는지에 따라서 차종 자체를 바꾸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투싼을 원했었지만 투싼이 너무 오래 걸리고 스포티지는 원하는 차량과 색상이 재고가 좀 있었다면 보통 빨리 받는 스포티지로 바꾸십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차량의 생산 시기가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우리 채널에서는 매달 올려드리는 생산 일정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빠르게 알아볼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생산 일정을 알아보니까 아무리 여유가 있다 해도 십 개월 넘게 기다려야 되는 차량을 알아보신다고 한다면 기다리기가 굉장히 힘드시겠죠? 그렇다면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렌트사 선구매 차량을 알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원하는 옵션과 색상을 정확하게 선택하기는 어렵겠죠? 이미 만들어진 차량이니까요. 자, 그렇다면 선구매 차량을 어떻게 알아봐야 될까요? 번거롭게 딜러에게 물어볼 필요 없이 오토브라더스 네이버 카페에 매일매일 올라오는 리스트들을 확인해 보시면 자유롭게 쇼핑하듯이 한번 쭉 훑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에 카페 링크도 같이 넣어드릴 테니까 참고 한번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견적을 받기 위해서 꼭 선택해야 되는 렌트 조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반드시 필수로 선택해야 되는 것들이니까 집중해서 꼭 들으시고요. 원하는 차량의 생산 일정을 잘 확인하셨다면 좀 더 디테일하게 원하는 차종의 트림과 옵션이 무엇인지 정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제조사의 가격표를 확인해 주시거나 오토브라더스 유튜브 채널의 가격표 읽어주기 컨텐츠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차량이 지브이 팔십인데 월 임대료로 오십만 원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계약이 어렵겠죠. 내가 원하는 차량은 월 임대료가 어느 정도일까를 궁금해하시다면 저희가 또 매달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한눈 견적 컨텐츠를 확인해 보시면 그 답을 찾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량을 정하셨다면 내가 원하는 차를 어떤 사람이 탈 수 있는지 정해야 되는 겁니다. 자, 렌트사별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운전자 범위는 개인일 경우에는 본인, 배우자, 직계부모, 직계자녀, 추가 운전자 두 명까지가 가능하고요. 개인 사업자는 거기에 더불어서 임직원이 추가적으로 운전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법인 같은 경우에는 경차나 승합차가 아니라면 임직원만 운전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특이사항이 있다면 추가 운전자를 등록할 경우에는 추가 비용을 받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면허를 취득한 후 일 년 이상이 경과되어야 하는 게 일반적인 조건입니다. 만약에 일 년이 되지 않은 일 년 미만의 경우에는 계약이 가능한 렌트사가 거의 없고 비교적 임대료가 높습니다. 다음으로는 운전 가능 연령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장기 렌트는 다양한 연령을 선택하는 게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렌트사는 만 이십일 세 또는 만 이십육 세 이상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만 이십일 세와 만 이십육 세의 월 임대료의 차이는 대략적으로 삼만 원에서 많게는 십만 원 이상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아, 그리고 만 칠십 세 이상은 운전이 안 되는 곳들도 있으니까 운전하실 분의 나이가 높다면 필히 가능 여부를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신차를 언제까지 쓸 것인가 계약 기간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이십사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있지만 칠십 퍼센트 이상은 사십팔 개월로, 그 다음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육십 개월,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삼십육 개월을 진행을 합니다. 이 년 계약은 제가 계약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계약 기간이 길면 월 임대료의 부담은 조금 줄어들겠지만 어쨌든 납부하는 금액은 이자 때문에 더 높아지게 되니까 되도록이면 계약 기간을 사십팔 개월 정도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렌트사들도 사십팔 개월을 선호하거든요. 자, 우리가 핸드폰 약정 기간을 선택하는 것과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면 부담은 덜 하지만 결국 더 많은 비용을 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일 년에 주행하는 키로수도 미리 정해서 계약을 해야 됩니다. 핸드폰 약정하는 거 이제 데이터 용량 정하는 거하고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 년에 일만 킬로부터 무제한까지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지만 약정 키로수가 짧으면 짧을수록 월 임대료가 낮아지고 중고차로 인수하는 금액, 즉 잔존 가치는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는 이만 킬로에서 이만 오천 킬로 정도로 약정을 합니다. 자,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된 후에는 약정한 주행거리보다 더 탔을 경우 천 킬로에서 삼천 킬로 정도의 거리는 공제를 하고 나머지 초과 운행부담금을 납부하게 되는데 일 킬로미터당 백 원에서 이백 원 정도로 책정이 됩니다. 일 년마다 확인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계약 기간 딱 끝날 때쯤 고객님이 차량을 반납할 때쯤 총 거리를 계산해서 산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초기 비용에 대해서 무보증, 보증금, 선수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무보증은 신용이 좋거나 재직, 소득 증빙이 잘 된다면 차량을 인도받을 때까지 단 한 푼도 들이지 않고 신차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제가 장기 렌트를 하는 고객에게는 가장 많이 추천하고 있는 방식이 보증금입니다. 월 임대료가 저렴해지고 심사를 볼 때도 승인율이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집 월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보증금을 더 많이 주면 월세를 낮춰주잖아요. 장기 렌트도 은행 이자보다 더 높은 이율로 월 임대료를 낮춰줍니다. 그래서 여유 자금이 있다면 꼭 추천드리는 방식이고, 월세 계약이 만기가 되면 보증금을 돌려받듯이 장기 렌트도 보증금으로 계약을 진행하게 되면 그 금액을 그대로 환급해줍니다. 자, 선수금은 월 임대료가 부담이 될 때 추천하는 방식입니다. 사십팔 개월을 계약해서 무담보로 오십만 원이 나오는 견적이 선수금을 사백팔십만 원을 넣게 된다면 매달 십만 원씩 차감이 되어서 월 임대료가 사십만 원이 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계산하면 이렇고요. 실제 대여료는 이거보다 좀 더 낮게 나오긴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보증금과 달리 계약이 만기가 되었을 때는 돌려받는 금액이 아예 없겠죠. 선수금은 장기렌트 업체들이 장기렌트 상품을 싸게 보이기 위한 꼼수로 많이 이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랜저를 사십만 원에 이용이 가능하다는 광고 같은 것들을 혹해서 들어가 보시면 조그만하게 선수금 삼십 퍼센트 조건이라고 이렇게 써놓는 것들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다음으로는 계약이 만료가 되었을 때 내 차를 인수해야 된다, 반납해야 된다, 혹은 인수를 할까 반납을 할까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을 확정해야 됩니다. 먼저 인수 선택형 상품은 계약자의 의사에 따라서 인수를 하거나 반납을 하거나 편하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기되는 시점에 렌트한 차량의 중고차 가격을 확인을 하고 이득이 될 것 같으면 인수하고요. 아니면 그냥 반납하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만기가 되면 반드시 인수를 하겠다는 약속을 하는 인수형 상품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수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차량 가격의 이 퍼센트 정도의 금액을 페널티로 납부해야 되는 그런 상품인데요. 내가 이 차를 인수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선택하는 게 장기렌트 본연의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처음 계약할 때 미리 인수를 확정하고 계약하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납형 상품은 계약 만기 시 차량을 반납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면 월 임대료를 좀 더 싸게 이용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인수형과 마찬가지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공통적으로 어떤 선택을 하셨든 차량을 만기 후 반납하실 땐 도장과 판금이 필요하지 않은 양호한 상태로 차량을 반납하시면 따로 납부할 비용이 없습니다. 반납할 때는 많은 비용을 낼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한번 관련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 라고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차량을 인수하게 될 때는 계약할 때 확정을 했었었던 인수 가격, 즉 잔존가치에 해당하는 비용을 렌트사에 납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인수하는 차량의 중고차 가격의 칠 퍼센트 정도 되는 금액을 취등록세로 또 준비를 해야 되고요. 자동차 보험도 따로 가입을 하셔야지 내 차가 되는 겁니다. 인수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시는 분들은 또 오른쪽 상단에 관련 영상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정리를 해보면 계약 조건은 일반적으로 만 이십육 세 이상의 사십팔 개월 이만 킬로미터, 초기 비용 하나도 없이 정비 불포함으로 인수선택형 상품을 계약을 하는 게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조건을 국민 조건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자, 우리는 티비 하나를 사려고 해도 삼성프라자나 엘지 베스트샵 같은 한 브랜드만 파는 샵을 갈지 하이마트나 이마트 같은 복합 매장을 갈지 고민을 하고 있잖아요. 장기렌트도 한 렌트사의 상품만 취급하는 곳도 있고 우리 오토브라더스처럼 다양한 렌트사의 상품을 함께 비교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전자제품을 살 때는 같은 상품이라 하더라도 어디서 구매하냐에 따라서 가격과 서비스가 다 다르듯이 같은 차량, 같은 조건으로 같은 렌트사에 진행한다 하더라도 견적 금액과 혜택이 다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인 거죠. 특히나 고가 상품인 자동차는 내가 계약 기간 중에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견적 받으시면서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지 꼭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차도 선정했고 렌트 조건도 정해서 견적을 받았다면 이 견적 그대로 렌트사가 나에게 그 차를 임대해 줄 수 있는지 없는지 심사를 받아봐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으려고 한다면 내가 대출이 가능한지 서류를 준비해 가지고 심사를 보듯 우리는 몇 천만 원 되는 신차를 빌릴 때에도 서류를 준비하고 심사를 봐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심사 담당자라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달에 소득이 삼백만 원인데 월 임대료가 백이십만 원이 나오는 제네시스를 하겠다고 한다면 신용점수와 소득 수준, 재산 꼼꼼하게 한번 다 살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필요한 서류는 계약자와 렌트사에 따라서 매우 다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업체를 선정할 때 심사를 진행하는 담당자의 노하우에 따라서 부결된 심사를 승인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꼭 경험이 많은 딜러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채팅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장기 렌트에 대해서 궁금할 만한 내용들을 육하원칙에 맞춰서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내용이 많았다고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나름 열심히 핵심만 톡톡톡 뽑아가지고 꼭 알아야 될 부분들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 하나씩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렌트를 진행할 땐 왜 오토브라더스에서 해야 되는지 육하원칙에 맞춰서 설명드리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도부터 경기도 김포 매장에서 삼천 대 이상을 출고한 오토브라더스는 장기렌트 견적부터 신차 검수, 패키지, 차량 케어까지 고객과 한편이 되어서 도움을 드리는 장기렌트 전문 중개업체입니다. 자, 복잡하고 어려운 장기렌트 저 김 실장한테 맡겨주시면 쉬워집니다. 카톡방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